내가 망설이면 누군가 사버리고 내가 밥을 먹는 사이 누군가는 팔아치우고 나간다. 영화 작전에 나오는 명대사인데요. 망설임 없이 성공적으로 매매할 수 있는 작전, 고수의 전과 함께 짜보시는 건 어떨까요? 고수의 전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주식 계좌를 새롭게 디자인해드리겠다는 이분이 나오셨습니다. 엑스원의 문원영 고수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왜 문 안 열고 나오세요, 고수님?
정상적으로 시작하는 게
아, 이때까지 그럼 비정상이었다?
저는 연예인이 아니잖아요.
방송인이시잖아요.
주식 전문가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문을 열지 않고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또 어떤 투자 전략 알려주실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투자 전략 들고 나오셨나요?
네, 항상 우리나라 주식시장은요, 위기가 자주 오는 편입니다. 간단하게 위기가 왔을 때 주식이 움직이는 세 가지 패턴이 있거든요. 첫 번째 패턴은 뭐냐면요, 변동성이 움직이는 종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이러스가 생기니까 또 관련된 테마주들이 움직이겠죠.
네, 그쵸.
단기적인 이슈에 움직이는 변동성이 있는 종목이 첫 번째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위기가 왔을 때 또 많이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죠.
그쵸.
낙폭 과대 종목들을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 또 지수가 반등을 할 때 단기 반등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패턴이 또 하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패턴은 시장에 위기가 나왔는데도 떨어지지 않는 종목.
네.
그래서 우리가 크게 위기가 왔을 때는 세 가지 패턴으로 좀 잡아놓고 여기에서 잘 분석해서 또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의 전 문원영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을 좀 배치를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될지 주식 디자이너 문, 성투의 문을 열어줘.
금맥을 캐려면 성장하는 종목에 주목하라.
성장하는 종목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말씀은 계속 해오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쉽게 성장에 주목하라고만 이야기를 했지, 이거를 조금 더 보편화, 일반화시키면 결국은 뭐 가치주, 성장주가 있는데 성장주에 더 주목하자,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걸 두 개를 어떻게 좀 구분할 수 있을까요?
성장주는 뭐죠? 말 그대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앞으로 성장해 나갈
그쵸? 그럼 가치주는.
가치가 있는,
그쵸? 가치가 있었는데 우리가 몰랐던 거죠.
저평가되었던,
그쵸? 저평가된 종목들의 가치를 알게 되었지만 알게 되는 순간 이미 뭐다? 가치는 이제 끝났죠.
떨어진다.
더 이상 올라갈 수는 없죠.
그러면 금맥을 캐려면 왜 성장주에 더 집중을 해야 될까요?
대한민국은 자원이 없는 나라죠.
네, 수입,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죠.
그렇죠. 대부분 뭐 원자재를 수입을 해서 국내에서 재가공을 해서 이제 수출하는 구조로 잡혀 있습니다.
네.
국내에서 생산하는 양보다는 수출해서 버는 돈이 더 많다라는 거죠. 결국은 성장주라는 거는 뭐다? 수출하는 기업들. 수출은 결국은 경기를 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경기 민감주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럼 가치주는 뭐죠? 가치주는 반대말이겠지.
가치주는 네.
내수주. 그죠? 내수주라고 보면 되고요. 국내 내에서 이제 놀고 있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은 좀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0년은 좀 뭐랄까 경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라는 예상이 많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은 성장주보다는 가치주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충분히 뭐 올바른 생각, 뭐 가능한 생각이다라고까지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아니네. <laughs> 아니네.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네. 핵심은 뭐냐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경기가 안 좋다라는 거잖아요.
음.
결국은. 그러면 국내에 있는 기업들, 내수주들도 돈을 벌 수 있느냐?
없죠.
당연히 없겠죠.
없죠.
그죠? 코스피 시장을 우리가 지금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요. 최근에 2년 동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2020년 시장도 사실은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그림들이 보이기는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좀 시장은 베어마켓인데 중요한 거는 기업들이 어떻게 사업을 운용을 하느냐 한번 주목을 해보자라는 거죠.
음.
경기가 꼭지에 있을 때 떨어질 때 준비를 하는 건 아니죠. 경기가 바닥을 치고 모두가 쉬어가는 베어마켓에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
음.
지금 국내 수출 기업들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고 있다? 삼성전자 향후 시장이 올라올 것에 대비해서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
아오.
그래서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흐름을 보게 되면요. 결국은 경기 민감주, 성장주가 먼저 움직입니다.
음.
어느 정도 시장이 레벨이 올라서게 되면 그 다음에 뭐가 움직일까요?
가치주?
그렇죠. 내수주들이 아, 뒤늦게 경기가 좋아졌구나. 소비가 늘어나는구나 하면서 같이 움직이는 거죠.
음. 음.
2016년도에 큰 사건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2016년도?
2016년도에 금리 인상이란. 그죠?
네.
2016년도에 금리 인상을 하게 됩니다. 뭐죠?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 그럼 제일 먼저 뭐가 움직일 거냐?
음.
성장주죠. 그래서 2016년도에 금리 인상의 시기에 맞춰가지고 이미 수출 관련주들은 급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음. 네.
SK하이닉스의 차트를 보게 되면요.
음.
주가가 2016년도 6월 달부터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됩니다. 성장주가 우선 상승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누가 움직일까요?
가치주.
그렇죠. NH투자증권 같은 종목들은요.
음.
SK하이닉스보다 한 7개월, 8개월 정도 후부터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됩니다.
음.
그죠? 그래서 우리가 경기 사이클에 대한 내용들을 많이 공부를 하는데 사실은 조금만 해석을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 연속적으로 큰 수익을
음. 음.
창출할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런 시장이 지금 다시 왔다.
네. 아, 그래요?
계속해서 2년 동안 시장이 떨어졌죠. 그리고 지금 이제 어떻게 됩니까? 슬슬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올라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시장은 본격적인 흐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장 간단합니다. 저한테 오셔서 저랑 재밌게 열심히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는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늘부터 그러면 성장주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성장주에 속하는 섹터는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뭐 금융, 산업재, IT, 뭐 경기 관련 소비재, 그리고 뭐 소재, 에너지 관련주 같은 것들은 경기 민감주 또는 성장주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저 방금 한 가지 캐치했어요.
네.
고수님의 포트폴리오에는 분명, 분명 에너지 관련주가 있다.
아, 틀렸습니다. <laughs> 자, 가치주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가치주는 내수니까 택배, 포장재.
뭐 충분히 가능하네요. 그죠? 뭐 건강관리 종목들, 또 뭐 유틸리티 관련주들, 내수주로 보는 게 맞겠죠.
네.
그래서 네.
이 중에서 고수님은 어떻게 성장주를 픽하시나요?
최근 10년 동안의 국내 수출 기업들의 포지션을 좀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19년도 작년 기준으로 보게 되면 우리나라 총 수출액의 대부분을 누가 차지하느냐? 반도체, 그리고 뭐 석유 제품.
아,
국내 시장, 자본시장에서는 역시 외국인들의 투자금 또는 뭐 R&D 투자뿐만 아니고 직접 투자들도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있습니다.
음,
외국인들의 보유 내용들도 보게 되면요, 역시 전기전자 쪽에 가장 많은 외국인들이 현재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음,
2010년 이전에는 우리가 뭐 차화정을 이야기를 했다고 하게 되면 2010년 현재 시점에서는 역시 IT 종목이 가장 큰 성장주의 섹터에 업종에 포함되어 있다.
음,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성장주에서도 이 모든 종목들이 다 수익이 좋은 건 아닐 텐데 이 중에서도 아주 귀한 종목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고수님?
네. 기업의 장래성 또는 일시적인 불황에도 매출액과 이익금이 항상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기업, 꾸준히 본인들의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 그 다음에 R&D 투자, 설비 투자에 적극적인 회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 정도 더 팁을 더 드린다고 하게 되면 너무 발행 주식수가 많지 않은 회사.
음.
발행 주식수가 많으면 사실은 주가가 좀 희석된다고 보는 경향들이 실제적으로 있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저희가 잡을 때는 한 5천만 주 정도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하기에 적당한 유통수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성장주 중에서도 저평가된 종목을 좀 찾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고수님?
성장성이 생긴 그 시점에서 바로 매수를 진행해라.
성장성이 생긴 그 시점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그러니까 이슈가 발생하는 그 시점에 매수를 해라. 이렇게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KH바텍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KH 바텍?
뭐 IT 부품을 만드는 회사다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2019년도 9월 달이 다가오면서 삼성전자가 언제쯤에 폴더블 폰을 공개를 할까 상용화를 할까라는 뉴스가 나왔죠.
상용화할까?
그때 이미 시장에서 KH바텍이 폴더블 폰의 힌지 부분을 담당한다라는 뉴스는 다 나왔거든요. 2019년도 6월 달에 8,000원. 그죠?
아, 그러네.
첫 번째 뉴스가 나왔을 때 매수를 했다고 치면 현재 뭐 134%의 수익.
아니, 10월에만 매수했어도 됐어요, 여기는 지금.
그렇죠.
네. 교수님, 그러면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수치화된 기준 같은 건 없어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성장성 비율이라는 수치화된 기준이 하나가 있네요. 성장성 비율이라는 건요, 매출액 증가율, 영업이익 증가율, EPS 증가율, 이런 내용들, 판매비 증가율, 통합적인 것들을 만들어 놓은 것들이거든요. 이 5개의 항목이 모두 흑자인 종목을 픽을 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수익을 내는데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
흑자일 때.
다행스럽게 일일이 기억할 필요 없이 HTS 안에 다 들어있다는 거죠. 지금 KH바텍 같은 종목들을 한번 보게 되면 2019년도에 보게 되면 전부 다 적자 없이 어떻게 돼 있다? 다섯 항목이 다 플러스입니다.
그러네요.
파라다이스를 한번 보게 되면요, 사람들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중국 소비재는 가망이 없다. 하지만 파라다이스라는 종목 성장성 비율을 보게 되면요, 5개 항목이 모두 플러스.
그러네요.
요 종목 제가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2개월 동안에 25% 정도 수익을 냈다고 하게 되면 시장의 평균 수익률은 넘었다. 성장성 비율이라는 이런 지표들 여러분들이 유심히 한번 보시면 충분히 저처럼 저평가 종목들 찾아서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러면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성장성 비율을 보고 성장주 위주로 구성을 하면 될까요?
네. 크게 주식시장에서요, 투자하는 전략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패시브 전략, 액티브 전략. 패시브 전략은 코스피 지수를 따라서 코스피 지수보다 조금만 더 먹자라는 전략입니다. 각각의 업종에 균일하게 분산 투자하는 좀 안전한 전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액티브 전략은 말 그대로 상당히 공격적인, 남희 씨처럼 천당과 지옥을 오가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포트는 역시 뭐다? 액티브 전략과 약을 적절하게 병합해서 하는 게 좋다.
패시브 전략을 병합해서? 몇 퍼센트 정도 병합할까요?
첫 번째, 본인의 직업에 맞게 투자 전략을 짜자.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 전략, 좀 안정적인 종목의 비중을 뭐 40% 정도, 좀 공격적인 비중을 뭐 한 60% 정도, 그러니까 4대 6 정도 맞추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번째는 투자금에 맞게 전략을 짜자.
네, 두 번째는.
투자금이 상당히 뭐 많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한 쪽에다가 4, 그 다음에 5, 5, 5, 4, 5, 1 정도 하시고요.
패시브 4, 액티브 6, 5? 5?
그래도 내가 여윳돈으로 좀 매매를, 그렇죠.
이 정도는 괜찮겠다.
이 정도는 괜찮겠다 매매하는 분들은 뭐 3, 5, 2 정도.
3, 5, 2.
네.
아니, 그 세 번째 향방이 너무 궁금하단 말이죠.
한 가지의 향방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 <laughs>
네, 이 한 가지 향방이 어디가 될지 주식 디자이너 문, 성투의 문을 열어줘.
주식시장의 작은 진주를 찾아라.
작은 진주, 전 큰 진주 찾고 싶은데요, 고수님.
크면 좋지만 때론 남들이 모르는 작은 진주가 더 가치를 발하는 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주식시장의 작은 진주, 스몰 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스몰 캡의 약자가 영어 잘 아시잖아요. 스몰 캐피탈.
아,
그죠? <laughs> 아주 쉽죠? 주식도 못하고 영어도 못하는 우리 남희 씨. 자, 그래서 우리가 스몰 캡이라고 하게 되면요, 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 증권사 기준으로는 뭐 1,000억 정도의 종목들을 우리가 스몰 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떡해. 네. 제가 생각했을 땐 스몰 캡보다 대형주나 우량주에 투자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에요?
네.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시장이 다 오픈이 되어 있어요. 오픈이 되어 있다는 건 이미 뭐다?
누구나 알고 있다.
그렇죠. 누구나 알고 있고 성장성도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와 있겠죠. 삼성전자가 1년 안에 영업이익이 200%, 300% 올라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안 올라가죠.
올라갈 수 없겠죠.
네.
동네 조그만 가게가 갑자기 맛이 좋았어. 저번 달에 500만 원 벌었는데 갑자기 3천만 원, 4천만 원 한 달 만에 벌 수 있을까요?
벌 수 있죠.
비슷한 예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몰 캡의 종목들은 분명히 리스크는 있지만 또한 뭐다? 한번 터지면 엄청나게 큰 팡 수익률을 줄 수 있다라는 거죠.
터지면 팡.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대형주나 우량주에서는 우리가 찾기가 힘들고 작은 종목들에서 소형주에서만 한 방이 가능하다.
스몰 캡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스몰 캡의 좋은 종목들은 대기업과 연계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M&A 같은 합병, 또 조금 나쁜 이야기로 들릴 수 있겠지만 유상증자.
아, 이거 진짜.
그렇죠. 실제적으로 좋은 회사들은 유상증자를 한 돈을 어디에 투자를 한다? R&D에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 있고요. 틈새 시장 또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는 회사들. 마지막으로 매출액 계속 성장을 해야 된다. 매년 매출액이 20%대 성장하는 종목들이 스몰 캡 종목으로 참 메리트가 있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액트로라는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900억이었습니다. 이 회사 2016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4년 연속 매출액이 매년 증가하는 회사. 그죠? 그래서 9월 달에 이 종목을 매수를 하게 되면 9,000원에서 대략적으로 40%까지. 스몰 캡이니까 어떻게 된다? 수익률도 폭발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러면 또 다른 거 보시는 건 없어요, 고수님?
한 개의 지표가 더 있습니다.
또 있어요?
네, 개인 투자자들은 조금 생소할 수 있어요.
뭐예요?
PVT라고. 우리가 이제 거래량 지표 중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OBV라고 하나가 있어요. 근데 OBV라는 지표는요, 단순 거래량에 대한 지표고요. 이 PVT라는 이 지표는 거래량 지표인데 주가의 변동성까지 가미한 지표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고수님, 이 PVT는 왜 중요해요?
PVT가 중요한 이유는요, 진주로 변하는 시점을 찾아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세력들이 매집하는 흔적 또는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흔적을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PVT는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PVT가 하락을 하게 되면 세력이 이탈했기 때문에 매도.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PVT가 올라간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아직까지 있다. 그죠? 홀딩 또는 추가 매수.
홀딩.
그래서 여러분들이 봐셔야 될 거는 PVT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HLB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도 OBV 지표는 계속해서 우상향이었습니다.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뭡니까? 지표가 살아있네? 이거는 세력들이 흔들어 주는 거야. 다시 올라갈 거야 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안 하게 되죠.
네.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된다? 손실이 커집니다. 그런데 PV 지표를 보게 되면요. 10월 23일 날 이미 세력이 빠져나갔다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여주게 되겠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 이날 PVT 지표를 보고 매도를 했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머리 꼭지에서 차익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차이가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 PVT 지표라는 거는 세력들의 매집, 아직까지 주식 안에 살아있는지를 볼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특히 변동성이 심한 스몰 캡 종목에 이 PVT 지표는 상당히 유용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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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수님이 직접 투자하셔가지고 수익을 봤던 사례 있으신가요?
네. 에코프로 BM이라는 종목입니다. 전기차 종목이고요.
음.
2차 전지 종목이죠. 최근에 일단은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을 했고요.
엄청 상승했죠. 완전 수직 상승했어요.
최근에 SK 이노베이션 2조 수주 뉴스도 나왔었고요.
음. 네.
삼성 SDI하고 합작 투자한다는 뉴스도 나왔었고요. 그만큼 뭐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도요, 저한테 위기가 있었어요.
왜요?
저는 사실 이 종목을 10월 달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2월 달에도 우리나라 시장이 급락을 했죠.
네.
그런데 저는 이 종목 에코프로비엠 PVT라는 지표를 보고 아, 아직까지 세력이 살아있구나. 주가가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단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5만 원대, 52,000원, 53,000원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현재 수익률이 모든 사람들이 50% 이상 수익. 또 덕산네오룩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11월에서 12월 달 주가의 차트는 하락을 했지만 PVT는 어떻게 된다?
음.
우상향.
음.
매수의 기회. 그렇죠?
음.
그래서 이 종목도 22,000원에서 뭐 3만 원까지 한 40% 정도 수익으로 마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PVT가 계속 올라가네요?
그렇죠. PVT가 꺾이지 않는 이상은 계속 홀딩, 계속 가져가고 있다.
음. 간다. 음. 그럼 이 PVT 말고 더 좋은 것도 한 게 있어요?
네. 한 개 있어요. 저한테 히든 카드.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어요?
요거는 정말로 히든 카드고요.
네.
PVT보다 더 좋은 지표인데 저한테 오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Come on.
여러분이 알고 싶은 정보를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주식과 토크와 음악이 흐르는
주쿠 박스. 박스.
오.
남들이 잘 모르는 종목 찾는 거에 관심 많은 30대 초반 남성입니다. 소형주 중에 진주 같은 종목이 많다고 하셨는데 혹시 신규 상장주도 소형주나 저평가된 성장주로 볼 수 있을까요?
신규 상장주는 소형주로 보기에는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너무 데이터가 없잖아요.
신규 상장주도 분명히 스몰 캡 종목들도 있을 테고요. 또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도 분명히 맞습니다. 저평가 종목이 많은데 중요한 거는 비상장일 때는 사람들의 관심이 없으니까 저평가지만 상장되는 순간 오픈이 돼버렸죠.
음.
그죠?
그쵸.
비상장 종목이 이제 상장되는 이슈가 들어왔을 때는 한번 따져봐야 된다. KNJ라는 회사 한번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디스플레이 업종에 속한 회사고요. 또 검사 장비 회사는 상당히 우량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관 투자자들이 공모에 1144대 1, 엄청나게 공모율이 높았죠. 그만큼 인기 있고 좋은 회사였습니다.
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상장한 이후에 주가의 추이를 보게 되면 한 달 내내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됩니다.
그니까요.
결국은 뭐냐면 신규 상장주가 분명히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는 있지만은 이미 상장을 했을 때는 가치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리스크가 따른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신규 상장주는요, 항상 좀 면밀한 분석, 상장 당시에 고평가, 저평가인지를 평가를 한 이후에 진입을 하셔야지 또 올바른 투자 또 수익이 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궁금증이 해결되셨길 바랍니다. 작은 진주를 찾는 방법으로 또 다른 이런 스몰 캡 종목 찾아내시길 바라면서 쿨이 부르는 진주조개잡이 들려드리겠습니다. 쿨 노래 오랜만에 들으니까 굉장히 좋네요. 근데 피디님의 선곡 센스란 날마다 날마다 놀랍습니다. 귀가 쫑긋쫑긋 눈이 반짝반짝해지는 시간입니다. 고수의 픽 오늘의
소악주. 오늘 가져온 종목은요, SSD 사업과 삼성전자에
네.
직접적으로 납품을 하고 있는, 제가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첫 번째 팁, 대기업과, 그렇죠, 삼성전자의 매출액의 50% 정도를 납품을 하고 있고요.
오, 대기업과 연관돼 있어.
또 미국의 마이크론에게도 납품을 하고 있는 스몰 캡 회사입니다. 매출액 한번 보게 되면요, 2016년도에 469억, 2017년도에 500억대, 2016년도에 600억대.
네.
원래 조금 매출액이 사실 소폭 조정이 나왔지만은 2020년도에 매출액을 회복할 수 있다, 충분히. 그래서 꾸준히 4년 연속 매출액 영업이익이 안정적인 회사고요. 차트의 모양을 좀 보시게 되면요, 차트도 지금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네.
전체적으로 상당히 뭐 급등해 있는 주가는 아니죠. 좀 바닥권에서 박스권 하단에 있는 종목, 그리고 아까 전에 성장률, 비율, 5가지 항목이 모두 다
네.
흑자는 아니다.
플러스. 왜요? 왜 아니에요? 그렇게 아까 흑자여야 된다고.
모두 흑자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져온 소악주는 2020년도에 모두 플러스가 될 것이다.
네. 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흙 속의 작은 진주 같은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의 점 문원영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핫한 투자 비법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